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교사 박승훈입니다. 어, 오늘은 Simplenote라는 글을 작성할 수 있는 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채널에서 보통은 학생들을 위한 수업을, 수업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최근에는 선생님들이 수업을 제작하거나 어, 업무를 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서비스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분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어, 시청을 해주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Simplenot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Simplenote라는 서비스로 이제 왔는데요. 아, 보시면은 뭐 이렇게 돼 있죠. Simplenote 돼 있고, 보시면 노트를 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기에서든지 노트를 어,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기기들에는 전용 앱도 있고 브라우저에서도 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입의 경우에는 이메일만 있으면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쓰는, 음, 글을 쓰거나 하기 위해서 쓰는 앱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여러 선생님들에게 권하고 싶은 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Simplenote입니다. 물론 글을 쓴다고 생각하면 구글 드라이브 같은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휴대폰에 사용하는 어, 메모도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구글 드라이브보다는 훨씬 더 가볍고 그리고 어, 기본 휴대폰에 사용하는 앱보다는 훨씬 더 어, 다양하게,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Simplenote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Simplenote는 이제 무료인 서비스고요. 예, 글을 쓰는데, 노트를 쓰는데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소개는 간단히 하고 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앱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뉴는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몇 가지 제가 써놓은 글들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오늘 제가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간단하게 기록해 본 겁니다. 자, 먼저 번째는 속도인데요. 어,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지금 이렇게 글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것을 클릭해도 느리지가 않아요. 어, 다른 그 서비스들을 예를 들면은 구글 드라이브만 해도 요거보다 훨씬 더 느리죠. 이렇게 본다면은 클릭했을 때 반응이 정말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검색했을 때도 검색의 결과도 굉장히 빠르게 나타난 편이에요. 그리고 어디에서나 내가 쓰던 글을 계속 작성할 수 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환경은 노트북에서 크롬 브라우저에서 Simplenote에 접속해서 쓰고 있어요. 어, 그런데 웬만한 그 오에스, 뭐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맥 전용 앱을 또 제공을 합니다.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면 이렇게 작성하다가 만약에 휴대폰으로 이제 컴퓨터는 닫고 휴대폰으로 또 잠깐 짬이 나서 글을 작성하게 된다. 예, 여기 Simplenote라는 앱이 있죠. 앱을 열면 뭐 있을까요? 지금 여기 반영이 되면서 가만히 있었는데 새로 쓴 글들이 쭈루룩 올라왔죠. 없다가 지금 아까 사용하고 있던, 보고 있던 Simplenote 사용기에 대한 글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작성을 좀 해볼게요. 그런 상태에서 데스크탑의 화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아까 제가 고친 부분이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요쪽 오른쪽에 보시면은 요쪽에 클릭하면은 지금 쓴 글의 단어수, 문자수를 보여줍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강력한 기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강력한 기능은 몇 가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Markdown을 토-, 통한 문서 작성 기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Markdown이라는 글을 작성하기 위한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면을 벗어나지 않고 타이핑해서 특정한 키를 조합해서 글을 바로 서식을 어, 매길 수 있는 걸 말합니다. 태그를 통한 검색을 지능, 기능을 지원하는데, 태그라는 것은 자주 사용하는 검색어 혹은 자주 하-, 사용하게 될 검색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메뉴를 열면 이 태그, 제가 사용한 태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제가 폴더 분류하는 방법 세 가지로 분류하는 거, 요 방식대로 글도 작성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 세 가지 태그가 있고요. 다른 태그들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폴더 정리 방법에 대한 것은 요 다른 링크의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클릭, 이 태그를 클릭하면 요 태그가 걸려 있는 글들을 볼 수가 있게, 어, 되겠습니다. 히스토리 기능이라는 거는, 어, 내가 이 글을 언제 어떻게 수정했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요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문서를 한번 보시면 히스토리가 있죠. 히스토리라는 걸 클릭하면 이 글이 언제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타임으로, 어, 이걸 이제, 어, 되돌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나 실수로라도 내가 글을 잘못 수정했다거나 이러면 예전으로 돌아가서 그걸 되살릴 수가 있습니다. 웹페이지처럼 게시가 가능하다라고 돼 있는데 요 내용을, 어, 선생님들한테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보면은, 어, 카-, 음, publish라고 있죠. 이제 웹페이지로 내보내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은 나만 보는 것이고, publish 하면은 링크를 만들어줘서 다른 사람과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자, 불안해하지 마실 것은 publish 한다고 해서 아무나 내가 쓴 글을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카피 링크 하면은 요 링크를 누군가에게 공유하면 이 링크를 가진 사람은 나의 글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원한다면 언제 어떻게 될 수 있겠습니까? publish를 끊게 되면 이 링크를 가진 사람도 이 글을 보지 못하게 어, 될 겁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에 여러 개의 문단, 문서를 상단에 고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게 세 가지인데, 뭐 이천이십일 년도 수행평가 안내인데 이것도 계속 수정해가면서 제가 작성을 했거든요. 그런 글은 찾기도 귀찮고 하니까 여기다가 상단에 띄워놓으면 자주 가서 볼 수가 있겠죠.
최근에 어떤 글을 마감할 게 있어서 요거를 썼다가 어, 수정을 계속해야 돼서 맨 위에다가 상단에다 공지를 해 놓은 겁니다. 공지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클릭하기만 하면 위에서 사라지죠. 자, 이런 거. 그럼 이렇게 상단의 고정이라는 걸 누르면 언제든지 쉽게 찾아가서 글을 수정할 수가 있다. Markdown이라는 기능은, 자, 요게 Markdown 문법인데, 예를 들면 제가 글을 작성하다가 어, 먼저 첫 번째 제목을 하고 싶다. 그럼 요렇게 샵을 누르고 어, 첫 번째 제목 이렇게 쓰면은 얘가 제일 큰 제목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제목으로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여기 보시면 미리 보기가 있는데요. 미리 보기를 누르면, 자, 이렇게 제가 샵 하나 넣었던 건 첫 번째 제목이고 샵 두 개 넣은 건 두 번째 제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글을 강조하고 싶으면 두 개, 이거는 기울인 글자, 인용을 하는 것. 일을 붙이기 시작하면 자동으로 일 밑에 붙는데 그냥 여기선 붙지 않네요. 두 번째 단점. 그리고 이렇게 써내려가면 어, 목록이 만들어지고요. 이런 애들은 번호가 없는 목록입니다. 일종의 구분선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 세 개만 넣으면 구분선이 보인다. 자, 보시면 여기 구분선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밑에는 어, 웹페이지에 링크를 넣는 방법과 이미지를 넣는 방법인데, 여기 나오는 것들만 잘 활용해도 어, 글을 좀 편하게 작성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블로그 같은 걸 하시면은 음, 블로그 편집을 글을 쓸 때 바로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걸 보면은 중간에 이런 부분이 보이죠. 이런 부분. 이런 걸 블로그에 쓰고 있는데, 블로그 이렇게 써놓아서 블로그에다가 요 내용을 붙여 놓으면 이 반영된, 제가 원했던 효과가 반영된 글이 바로 어, 입력되게 됩니다. 미리 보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사진도 들어가고요. 그렇죠? 밑에는 이렇게 굵은 글씨로도 보입니다. 단점은 표를 그리거나 이미지를 첨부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 폴더 구조를 지원하지 않아 가지고 아, 이걸 어디, 이렇게 어떻게 저장해서 이거 언제 찾아보지라고 생각한다면 아까 보여드린 여기 있는 그 태그를 적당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한 세팅은 여기에서 노트는 보통으로 보이게 하고 길이는 좁게, 이제 정렬은 어떻게 할 것이냐, 최근에 수정된 것을 위로 올라오게 해놨습니다. 저는 예. 이름 순으로도 할 수 있고 어, 만들어진 순으로도 할 수 있는데 최근에 수정된 순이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어요. 야, 자, 그렇게 됐고요. 테마를 뭐 정한다던가 이런 것도 네, 가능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누구한테 필요한가?
어, 매일 뭔가 기록하는 사람에게는 모두 필요합니다. 예. 학생에 대해서 기록한다거나 뭐 교단 일기를 쓴다거나 뭐 그냥 일기를 쓴다거나 그다음에 블로그를 쓴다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강력한 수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난 글을 쓰지 않아도 아이디어 같은 걸 좀 수집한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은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에 사용하는 기본적인 메모가 있긴 하지만 이 메모를 나중에 다시 어, 여러 플랫폼에 거쳐가면서 사용하기가 어렵거든요. 글을 쓸 때는 그냥 새 글을 누르고 쓰면 되고요. 저기 방해가 된다 싶으면 여기 누르면 오로지 글에만 집중해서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하죠. 네, 너무나 강력한 앱이라서 쓰기에 너무 편하거든요. 쓰기에 너무 편하고 일단 무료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기기에서든 다시 열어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구글 드라이브가 보여주는 그런 딱딱한 형식, 그것보다도 훨씬 더 자유롭고 간결하다. 어, 그래서 한번 이 서비스를 꼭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혹시라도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